이게
어, 갖다 버려, 그럼.
그래서 진짜 까는 거야? 너도 같이 하자
갖다 버려.
아니 이거 이거는 뭐 하는 거야 귀?
학교에서.
이거 글씨 달라지는 거 같은데. 근데 이거 안 달라져. 안 달라지잖아.
이거 이거 옆에 옆에 이거 있잖아,
뭐하니?
오, 제발.
닫는 거. 이거를 잘 다른 걸로 해서 그래.
글씨체를 일단 이거를 이런 거 만드는 거 해봤어?
칼.
이거 예쁘게 나와.
신규 카드. 이거 오늘, 이거 최근에 깐 거야.
와, 해, 살려.
예쁘게.
누가 얘한테 지냐?
아니, 나 이거 최근에 깐 거야.
예쁘게.
내가 이거 오늘 깔았어.
근데
맞춰봐. 이거 맞히고 이거 맞히고.
응. 마크 아마스.
나는 오늘 깐 것도 전부 다 잘하던데.
나 아직도 얘네
지금 맞춰볼래?
뚝배기. 뚝.
맞춰봐.
이찬이가 오늘
맞춰보면
뚝배기.
이찬이가 오늘 그 칸 예쁘게
바로 갈라 죽여버릴 거야.
뚝배.
예쁘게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
근데 광고에서 안 사.
예쁘게 예쁘게.
난 광고도 무조건 사는데.
어?
쳐대.
됐다.
오?
아 뭐야 나
임포스터.
임포스터.
선생님 것도.
음, 싹둑, 싹둑.
아직 안 했죠? 예.
아, 내 머리.
빨리 들어와.
내 머리가
게임 게임 일, 이.
그래도 이게 이제 나중에 놔두면
아신
임포다.
이게 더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난 배구다?
메롱.
뭐야, 이름 왜 이래? 야, 내
어허.
어?
진짜 어디 갔어?
커버초도 안 맞춰.
아, 맞다. 나 지금 나
그냥 남아있다
나 왜
지금
해.
맞춰? 맞춰야지.
게임 시작.
시합해. 시합해. 내가 내가 꼭 이긴다. 야, 형, 시합해, 시합해.
아까 더훈이가 어제 목말로 핫도그 깼다고.
시합해. 빨리, 빨리, 빨리 이기자.
아,
내가 아빠, 내가 아빠 이겨야지.
깼다고 핫도그 간식하고 나보고 야,
빨리 이겨야지. 아, 내가 이길 거야. 아, 내가 이길 거야.